너무 안 벌리는 습관이 있는 애들인데, 너무 안 벌리는 애들은 보통 뭐가 있냐면 발성 기관을 잘 사용을 안 하는 습관이 있어. 소리 잘 내는데 안 벌리는 애들은 괜찮거든. 그건 그렇게 연습이 된 애들인 건데, 소리를 못 내는데 안 벌린 애들은 보통 진짜 발성 기관을 아예 안 쓰는 습관이 들어서 그래서 소리 못 내.
음, 음,
호흡근도 잘 안 써.
그럼 소리가 어떻게 나요?
그러니까 입 안 벌려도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해 이렇게 하는 애들은 뭔가 좀 쓰는 애들인데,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.
음,
음도 잘 안 맞고.
음, 음.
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좀 그런 훈련이 아예 안 돼 있어서 그런 경우는 오히려 입을 더 벌리게 하기도 하지. 더 막 또박또박 말하게 하고 혀든 뭐든 더 써서 막 치아까지 힘주라 그래갖고 막 치아에 어떻게 힘을 주냐, 그치? 근데도 그렇게 힘주라 그래. 그래야지 잇몸 쪽에도 힘주는 느낌 나고 다 입술도 힘주고 막 이렇게 힘을 주니까.
아, 힘이 없는 애들은
그래서 치아까지 다 힘주라 그래. 야, 이빨까지 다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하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오버를 그만큼 하라는 얘기야.
음, 음, 음.
그렇게 또박또박 하다 보면은 이제 이런 발음 기관들, 발성 기관들이 힘이 생겨서 점점 이렇게 소리를 내려고 하는 거지.